이 자리에 함께 나온 우리 어, 모든 분들에게 어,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 나누실 때에 깊은 곳에 부요함이 있습니다. 인사합시다. 깊은 곳에 부요함이 있습니다. 깊은 곳에 부요함이 있습니다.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여름이 시작되고 이제 무더위가 이제 시작되면서 또 이제 또 휴가철이 되면은 또 많은 사람들이 또 계곡으로 또 바다로 또 뭐 수영장으로 이렇게 피서도 가고 많이 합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수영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수영 한 분도 없네. 다 수영 못하나 봐요. <laughs> 수영하는 사람은 별로 없나 봐요. 예. 진짜 없어요? 한 사람도 없어요? 이게 수영 하는 게 그렇게 배운다는 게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제 수영을 배우는 사람들이 어 이제 많아지고 있는데 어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수영을 배우기가 참 그 힘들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수영 배우기가 어 쉽지가 않아요. 저도 수영을 하느냐? 저도 잘 못해요. 예, 가면은 뭐 한 이 미터 가고 나서 다시 또 숨을 쉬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호흡법도 잘 해야 되고 또 이 기본기도 잘 해야 이 수영이 잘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에 비해서 수영을 참 빨리 배우는 사람도 있어요. 왜 이렇게 저 사람은 수영을 빨리 배우는가? 가만히 관찰을 해보니까 어, 마치 수영을 처음 배우는 사람들은 이 극복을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물을 극복을 해야 합니다. 물이 두려운 거예요. 그런데 수영을 빨리 배울 수 있는 사람들은 어, 이것을 참 극복을 잘합니다. 물을 많이 먹고 또 쾌쾌하는 한이 있더라도 물에다가 자신의 몸을 그냥 맡기는 사람, 몸을 던지는 사람, 그래서 물속에 머리 집어넣는 사람이 빨리 수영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뭐 좋은 말로 표현을 하면은 좀 담대한 사람, 또 강한 사람, 또 불굴의 사람, 내가 이걸 배우겠다 그런 의기가 아주 투합한 사람, 아, 속된 말로 말하면은 우리 소위 깡다구가 있는 사람이 빨리 배운다는 말입니다. 깡다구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죠? 무슨 말입니까? 깡다구? 국어 사전을 보니까 악착같이 버티어 나가는 오기를 속되게 이르는 말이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 뭐든지 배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자전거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아, 빨리 배우기 위해서는 에, 뭐 넘어지면 넘어지든지, 뭐 다치면 다치든지, 뭐 이런 생각으로 과감하게 페달을 돌려내는 사람이 에, 빨리 자전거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엄마 어쩔까 이러면서 넘어지면 어쩔까 하고 이거 페달을 잘 구를 수 있는 그 용기가 없으면 자전거를 배울 수가 없죠. 예, 말, 말하자면은 예, 그런 나는 이거를 배워야 되겠다, 그런 깡다구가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는 이런 세상적인 깡다구가 필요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예, 여러분들은 무엇보다도 이 영적인 깡다구를 어, 한번 길러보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깡다구가 아주 센 사람들이 있어요. 예, 대표적인 사람이 어, 다니엘입니다. 이, 이 다니엘이 얼마나 깡다구가 셌냐면 어, 사자굴 속에 들어가게 됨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예배를 드렸어요. 얼마나 영적 깡다구가 센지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까짓 거 뭐, 어, 내가 하나님을 영광을 위해서 죽으면 죽지, 뭐 사자가 나를 해치면 해치지, 아주 이런 놀라운 그런 영적인 깡다구를 가지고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도하면은 사자굴에 들어가는 줄 알면서도 그렇게 담대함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이 다니엘뿐만 아닙니다. 친구들 세 명 있죠. 이름이 뭡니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는 이 친구들도 얼마나 영적인 깡다구가 센지 펄펄 타는 풀무불에 들어가는 것도 두려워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상한테 절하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영적인 깡다구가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영적인 깡다구, 다시 말하면 믿음이 있는 사람이 깊은 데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깊은 데로 가면 놀라운 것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깊은 곳으로 가면 갈수록 더욱 큰 은혜를 맛보게 되고, 반대로 깊은 곳으로 가지를 못하는 사람은 여러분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빈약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이 깊은 데로 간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시몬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시몬은 베드로를 어, 히브리어로 부르는 이름인데 어, 이 사람은 아주 그 갈릴리 바닷가 출신으로서 아주 잔뼈가 굵은 어, 어부입니다.
이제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고 또 오늘 하루의 일들을 이제 마감을 이제 하는 것이죠. 고기를 이제 하루를 아무리 고기를 잡는다 할지라도 고기를 못 잡았으니까 여러분 이 어부의 그 마음이 얼마나 허전하겠습니까? 빈 배로 돌아오는 이 어부의 마음은 굉장히 실망이 크고 허전함이 너무나도 말 못할 그런 허전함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 배를 타시고 사람들을 다 가르치신 후에 다짜고짜 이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물고기를 잡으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가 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확 던져버렸어요. 밤새도록 고기를 잡겠다고 나선 이 베드로가 아니 예수님 말씀대로 그물을 던지니까 이 물고기가 얼마나 많이 잡혔는지 아주 그물이 찢어집니다. 찢어질 정도가 아니에요. 찢어졌어요. 그래서 이 두 친구에게 와서 나 좀 도와달라고 합니다. 물고기가 이 베드로의 배와 친구의 배에 넘칠 정도로 아주 가득 차게 되었어요. 정말 이 놀라운 일입니다. 아니 기적입니다. 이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이 물고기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어부라 그랬죠? 예, 생계의 수단입니다. 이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지 못했다라는 것은 그날 하루 돈을 벌 수 있는 내가 돈을 벌지 못했다는 말과 같아요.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으려고 수고를 했다, 허탕을 쳤다라는 것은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돈 한 푼 벌지 못했다는 말과 같은 겁니다. 물고기 잡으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몸부림을 치지만 여러분 물고기를 못 잡았다는 말은 삶의 보람을 느끼지를 못하는 일입니다. 그냥 허전함, 허무함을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물고기를 잡았어요. 단순히 그냥 잡은 것이 아니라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잡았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도와주지 않으면은 그 그물을 들어 올릴 정, 못할 정도로 고기를 잡았어요. 너무나 물고기가 많아 친구의 배에 넘치도록 채울 정도로 잡혔습니다. 그래서 그의 생계도 풍요로워지고 또 어부로서의 삶도 풍성한 보람을 느끼게 된 거예요. 어부로서의 자부심을 느낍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된 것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사 절부터 칠 절을 한번 보십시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부유함을 누려야 합니다. 영적인 것도 부유함도 누려야 되고 또 이 생활 속에서 모든 영역에서도 부요함과 풍성함을 누리셔야 돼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 우리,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됐다고 합니까? 가난하게 되셨다고 그래요. 어, 이 말은 어, 영적으로 가난하게 됐다는 말이 아닙니다. 어, 우리 주님은 영적으로 항상 충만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영적으로 항상 성령이 충만하신 분이에요. 여기서 가난하게 되셨다는 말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실생활에서 가난하게 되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가난하게 되심을 우리로 부요하기 위함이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삶에 있어서, 우리 실생활에 있어서 부요함을 주시기를 원하신다. 모든 영역에서 부요함을 말합니다. 또 우리가 실생활에서 부요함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우리에게 부요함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실 뿐만 아니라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생명을 얻는다는 것은 영생, 구원을 얻는다는 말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얻게 하실 뿐만 아니라 더 풍성하게 얻게 하신다. 영적으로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삶, 성령 충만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우리 주님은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 실생활에 있는 육적인 부분까지도 우리에게 부요함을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 누려야죠. 우리 주님은 주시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거절할 이유가 없잖아요. 우리는 모든 면에서 부요함을 누려야 합니다. 풍성함을 누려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빈손으로 허탈감과 좌절감 속에 있는 베드로가 그렇게 넘칠 정도의 물고기를 잡은 주인공으로 바뀌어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대로 깊은 데로 갔기 때문이에요. 오늘도 우리가 베드로처럼 주님께서 주신 부유함을 여러분들은 누리고 있습니까?
그렇지 못하고 있다면 누구에게 문제가 있는 것일까요? 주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깊은 데로 가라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지만 깊은 데로 가는 사람이 적습니다. 깊은 데로 가면 부요함이 있고 풍요함이 있는데 깊은 곳으로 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첫 번째로는 자기 생각 때문입니다. 고집과 아집이라고 말할 수 있죠. 어, 베드로는 이렇게 갈릴리 호숫가에서 수십 년을 물고기를 잡은 사람입니다. 아주 갈릴리 호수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지형지물 잘 알고 있고 물살, 이 물의 세기, 또 이런 것도 물의 흐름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어느 시간에 어디로 가면 물고기가 많이 잡히는지 아주 그냥 훤하게 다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에, 훤히 알고 있는 이 베드로가 밤이 새도록 여기저기서 물고기를 잡으려고 노력을 했지만 물고기를 잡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떤 젊은 사람이 나타나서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으라, 그물을 내려라 하니까 기분이 좀 나쁜 거예요. 아니, 네가 뭔데, 어? 나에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하라 말하냐. 이 호수는 당신보다 내가 더 잘 알고 있어. 이렇게 자기 생각을 앞세우면, 내 고집을 피웠다면 베드로는 물고기 잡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아람 나라에 나아만이라는 군대 장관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땅에 아주 유명한 엘리사라는 선지자를 찾아갑니다. 왜 찾아갑니까? 자신의 문둥병을 고치기 위해서 소문을 듣고 이스라엘의 엘리사라는 선지자한테 가면은 병도 고칠 수 있고 기적도 일으킬 수 있는 그 선지자를 찾아가서 내 병 좀 고침을 받고 싶어서 찾아갔어요. 그런데 아주 먼 길을 거치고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서 이렇게 먼 길을 찾아온 이 나아만 장군에게 이 엘리사가 종을 시켜서 나오지는 않고 그냥 종에게 그냥 시킨 거예요. 그래서 종이 가서 얘기를 합니다. 요단강에 가서 우리 선지자가 그러는데 일곱 번 목욕하시랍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거예요. 굉장히 이 나아만 장군이 화가 났을 겁니다. 그래도 이 아람 나라의 장군이라 하면 그래도 어, 권세가 있고 어, 명예가 있고 권력이 있는 사람인데 그냥 종이 와가지고 몇 마디 던지고 가라고 하니까 이 나아만 장군이 썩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열왕기하 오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종이 나오지 않고 엘리사가 직접 나와서 여호와 하나님 이름을 부르고 그 손을, 내 아픈 부위에 손을 얹고 흔들어서 나병을 고쳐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것이 나아만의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나아만이 노하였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나아만은 그렇게 하지 않고 그대로 순종을 합니다. 나아만이 자기 생각대로 화가 나서 돌아갔다면 이 사람은 평생 그냥 문둥병자로 살다가 죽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거 내려놓지 못하면 깊은 데로 갈 수가 없어요. 풍성함을 얻을 수가 없어요. 내 생각이 강하고 내 생각으로 고집을 피우게 되면 점점 더 회복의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되는 거예요. 잘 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깊은 데로 가라. 이 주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두려워서 못하는 거예요. 신앙의 깊은 곳, 은혜의 깊은 곳으로 가면 내 신앙의 실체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혹시 내가 이걸 하면 내 죄가 드러나는 것이 아닌가? 여러분, 드러나는 것이 나에게 축복이 됩니다. 신앙의 실체가 드러나야, 내 죄가 드러나야 회개하게 되고요, 문제가 해결이 되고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가 깊은 데로 갔을 때 자기가 그만 죄인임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팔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깊은 데로 가니까 그만 이 베드로의 생업의 문제만이 해결된 것이 아니라 이 영적인 문제까지도 해결이 됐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깊은 데로 가면은 내가 죄인임을 알게 되는 거예요. 연예인들 중에 훌륭한 크리스찬들이 많습니다. 제 친구도 연예인인데 <laughs> 연예인들 중에 훌륭한 크리스찬들이 많아요. 실제로 이름뿐인 크리스찬들도 많습니다. 이들은 교회를 그럭저럭 출석을 합니다. 그런데 은혜의 깊은 곳으로 나가지를 않으려고 합니다. 교회의 뜰만 밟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의 죄와 잘못과 수치가 드러날까 두려워서 그래요. 그 대신 마음의 찜찜함을 보상하고자 사회봉사를 합니다. 어떤 때는 크게 통 크게 기부도 합니다. 영적인 은혜의 깊은 곳으로 나아가지 않고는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병원에 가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특별히 이 건강검진 진단받는 것도 그것도 무서워서 안 받는 분들도 있습니다. 혹시 병원에 갔다가 큰 병이라도 진단을 받으면 어떡하나 두려움 때문에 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는 것이 여러분 더 큰 병을 예방을 하고 있다면은 여러분 적절히 검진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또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크리스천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신앙의 깊은 데로 나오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열심히 나가다가 세상 친구가 끊어지는 것은 아닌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다가 헌금해야 하고 주일날 내가 일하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망하는 것은 아닌가. 이런 두려움이 늘 있습니다. 예, 믿는 자로서, 크리스찬으로서 살다가 보면은 내가 버려야 할 것들도 있고 잃어버려야 될 것도 있고 놓쳐야 될 것들이 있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깊은 데로 나아갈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의욕이 없기 때문이에요. 이게 깊은 데로만 가면은 문제가 해결이 되는데 이게 가고자 하는 의욕 자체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가 한번 잘 믿어보겠다는 의욕이 없어요. 대충대충 사는 것이지 뭐 신앙생활 꼭 그렇게 잘해야 되나. 이거는 욕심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의욕이 없는 거예요. 차갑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습니다. 그냥 미지근합니다. 이것도 아니에요. 저것도 아니에요. 정체성이 없어요. 신앙의 정체성이. 의욕이 없고 뜨겁지 않는 것은 여러분 매우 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발전과 성장이 없을 뿐만 아니라 점점 쇠퇴하고 맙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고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라 그랬습니다. 이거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그냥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면은 그냥 토해버린다 그래요. 의욕이 없는 크리스찬들은 그냥 한 발은 세상, 한 발은 하나님께. 그냥 교회에 시간 날 때마다 출석하면 천국에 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다. 세상의 주인, 하나님의 주인 두 개를 섬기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기도를 해야 합니다. 열정과 의욕을 회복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깊은 데로 갈 수 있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우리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어, 이제 우리의 모든 문제, 어려운 문제, 고기를 못 잡아가지고 그 낙심하는 문제, 여러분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고 계십니다. 단 우리가 깊은 데로 가서 순종하여 그물만 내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 잘 하셔야 됩니다. 깊은 데로 가는 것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 다 제거하기를 바랍니다. 두려움 제거하시기를 바라고, 내 생각, 내 고집을 다 내려놓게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 의욕을 여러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모든 방해한 것들.